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왜 소리를 낮추면서 하냐면은 벌써 두 시 이십칠 분, 보러 벌써 삼십칠월 삼십일 새벽입니다. 그래가지고요, 부모님 몰래 간단하게, 저도 배고프니까 간단하게 어떤 걸 먹냐, 저번에 남은, 나온 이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요, 맛있게 추배를 하고 먹겠습니다. 이제 굽는 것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먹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먹방 콘텐츠를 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소리를 좀 낮추면서 할 건데요. 지금 거의 뒤집어 가지고 바짝 익을 겁니다. 이거 안에가 데리고면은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한 풍기는 나중에 될 거니까 이게 다 한 뒤에, 다 된 뒤에 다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자, 이것도 다 된 뒤에 먹을 때쯤에 다시 보여드립니다. 뿅. 여러분, 제가 이제 두 배를 영상을 찍을 건데, 이렇게 하는 순간 두 배를 찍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얼굴이 잘 안 나와도, 얼굴 다 꽉 차게 안 나와도 이해 부탁드리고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요거를 먹으면서 음, 먹방을 두 배로 아무것도 없는 요거 한 개로, 요거로 먹방을 두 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을
You might think I'm crazy, the way I've been craving. If I put it quite plainly, just give me the maybes. So what you doing tonight? Better stay doing you right. Watching movies, movies, movies.
I don't wanna keep you up, but you can keep it up. You don't have to keep you up, baby, I'ma keep you up. I've been drinking coffee, I've been eating healthy, I've been eating healthy. No one keeps squeaky, no one keeps squeaky. Yeah, yeah, yeah. Can you stay up all night? Keep it till the daylight, ready for the deeper. Can you stay up all night? All night. Till the daylight, ready for the deeper. You're changing just like water. You said it tastes like candy. So what you doing tonight? Better stay doing right.
음, 여러분, 제가 이제 다 먹고 두 배 영상을 마치고 먹방을 다 끝내고 너무 밝, 아주 간단하게 그냥 후식으로 그냥 새벽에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저는 자러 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짜 오랜만에 또 오랜만에 오랜만에 찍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바쁘다 보니까 오랜만에 오랜만에 찍을 수밖에 없으니까 오랜만에 찍든 매일매일 찍든 그렇게 하더라도 한 달 안으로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재밌게 찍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이빨도 이쁘다.